바이파님, 네덜란드 학사 유학 영주권 취득, 독문과 자퇴 예정, 암스테르담 파운데이션 과정 가려고 하고 있어요. 아이엘츠 육 점 오, 한 독일어는 에이투, 비원 정도를 한다. 이유권, 영주권 취득 희망한다. 학사 졸업 후 에이씨씨에이 혹은 에이아이씨피 취득하여 유럽권 국가에서 회계법인 취업 목표. 예, 가능해요. 엠비에이로 taxation, tax law, 뭐 international taxation 이런 거 공부 더 하면은 좋아요. 이거 학비 얼마 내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렴하게 내면은 나쁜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유럽에서 취업 거주를 하고 싶어서 영주권을 빠르게 취득할 게 좋은데 이 상황, 이 상황에서 제일 효율적으로 취득할 수 있는 국가는 네덜란드가 아니에요. 아쉽게도. 독일이 더 유리해요. 이게 독일은 대학교 졸업하고 경력 이 년 만들면 영주권이 돼요. 네덜란드는 경력 사, 오 년 이상을 만들어야지 원칙적으로 영주권이 되거든요. 시민권이나. 근데 대학 다닐 동안에는 경력이 없는 거잖아요. 거주 기간은 한 반 정도 인정을 해주는데 경력이 없는 뭐 한 뭐 사 년 다녔다, 네덜란드에서 암스테르담에서 학교를. 그러면은 사 년 다녔으면은 거주 기간은 이 년으로 쳐줘요. 그리고 나서 삼 년 경력만 더하고 영주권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을 것이냐, 아니면은 육십 개월 경력 사 대 보험 낸 기록을 다 가져오라고 할 것이냐, 그때 가서 따져보기는 해야 되는데, 하여튼 네덜란드는 요런 상경계열 졸업해가지고 취업이 될지 안 될지 제가 백 퍼센트 장담은 못하겠어요. 이게 차라리 뭐 아이티를 했다, 암스테르담 대학이든 뭐 로테르담이든 어디든 아예 아이티를 했다 그러면은 네덜란드에서라도 취업됩니다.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는데, 요 분야는 이거 학점이 아주 좋고 영어, 독일어, 네덜란드어, 독일어 못하더라도 설사 네덜란드어 중급 이상 하고 학점 좋고, 그 다음에 학기, 주-, 학기 중이든 방학 중이든 뭐 현지 무급 인턴, 유급 인턴 이왕이면은 이런 경력 관리가 잘 되어야지 네덜란드에서 취업의, 어, 가능성이 생길 거예요. 물론 에이아이씨피에이, 에이씨씨에이보다는 에이아이씨피에이가 조금 더 쉬울 거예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씨피에이 이전에도 미국 세무사라는 자격증도 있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모르는 분들은 또 모르는데, 미국 세무사 자격증은 세 과목인가만 객관식으로만 문제은행식으로 찍어주고 <coughs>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거든요. 미국 세무사. 한국 사람이 시험에 강하잖아요. 그래서 미국 세무사 자격증을 먼저 따고 에이아이씨피에이 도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예, 이런 뭐 세무나 회계 쪽으로 커리어, taxation 쪽으로 하는 거 저는 예, 현실적으로 가능해요. 다만 이공계보다는 상경계가 조금 덜 유리하다, 불리하다. 어학 능력이라던가 기타 다른 조건들에 따라서 성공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그렇다. 이공계, 특히 아이티 뭐 이런 쪽이면은 이건 백, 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뭐 이건 구십구 퍼센트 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뭐 이것도 나쁘진 않아요. 여기서 설사 실패했더라도 뭐 대학원을 조금 뭐 독일에서 다시 더 다니면서 뭐 독일로 시도한다든가 하면은 네덜란드보다는 독일이 시장이 크니까 취업이 더 잘 되는 편이거든요. 근데 네덜란드는 또 아무튼 경력이 오 년은 원칙적으로 채워져야지 영주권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다라는 게 좀 단점이에요. 그런 리스크는 알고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이 끝난 후에 Economics and Business Economics를 그대로 진학할지 어, Business Analyst, Actuarial Science 전공하는 거 나을지 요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지금 취업 목적상 그냥 일반적인 경제학보다는 이게 계량 경제학, Business Analytics가 그러니까 빅데이터 뭐 이런 거거든요. Actuarial은 보험. 요런 쪽이 일반 economics보다는 요게 더 유리한 게 맞아요. 아니면 독일이나 영국에서 아예 accounting을 하는 것이 좋을지. 네, 영국에서 accounting 하는 것도 좋은데 학비가 비싸요. 독일에서 독일어 공부해가지고 accounting 전공한다? 이것도 취업 보장돼요. 다들 accounting을 싫어하는 직종이거든요. 백인들이 일반적으로. 연봉, 근데 이걸 하여튼 잘 준비하면 연봉도 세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중에서 하나 one pick해라. 저는 Business Analytics one pick 할 것 같아요. 여기 빅데이터거든요. 이거 통계, 계량, 계량 경제학, 통계 뭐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취업이 잘 돼요. 저는 Business Analytics를 최우선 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